현직 대통령 부부의 최대 관심이자 소망은 뭘까?
음.
그러면 바로 답이 나와요.
오, 뭐예요?
퇴임을 해도 수사기관에 잡혀갈 일이 없고 자기네 세력이 계속 집권하는 상황을 만들면 되잖아.
뭐
이게 최대
네.
그렇겠죠.
어.
꿈이잖아요.
네, 그렇죠.
예.
네.
그러면 해외 그런 사례도 있고 롤모델도 있단 말이에요. 그 얘기를 그걸 따라가는 거구나 하는 그림인데 그 얘기 전에 왜를 좀 더 집중을 해봅시다.
음.
일본하고 관련된 이 모든 일이 무언가의 그 기초 다지기라는 생각 안 드냐 하는 거예요. 일본에 대한 거부감 내지는 일본과의 역사적 대립 구도 속에 있는 것들을 어떻게든 지우거나 덮거나 하여튼 힘으로 행사해서라도 일본하고는 화해 협력적 관계를 가져간다는 게 단 하나의 목표를 향해서 간다.
네. 네.
내년 예정돼 있는 한일 뭐 신동맹 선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군사동맹을 하고자 하는 것이다.
음.
이거예요.
네.
그러면 일본하고 군사동맹을 맺는 게 무엇가 좋으냐?
어.
음.
그거 한번 생각해 봅시다.
왜?
이게 영구집권 전략과 그대로 들어맞는다 이거예요.
에? 왜 어떻게 해요? 궁금하네.
한국군은 군 통수권자라 하더라도 함부로 전쟁 이 도발을 못합니다.
네. 네.
왜? 미군의 종속, 형식적으로 유엔사에 종속돼서 작전 통제권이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북한하고 뭐 어쩌고 한다 하더라도 티격태격 수준인데 일본은 얘기가 다르죠.
음.
일본이 원하는 것을 우리가 국가 이익을 상당수 넘겨주는 대신에 일본은 한국 집권 세력이 원하는 군사도발이라든지 작전만 휴전선 부근에서 하면서 포 몇 발 쏘면 바로 북한 대응이 일어나니까 한반도는 바로 전시 상태에 들어갈 거 아니에요.
네.
거기다가 미국의 입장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미국은 군수산업이 미국 경제의 10%가 넘는 거대 군수산업 국가인데 지구상 어딘가에는 전쟁 직전의 상황이 바로 계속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게 항상 중동이었는데 중동 많이 김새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동아시아 쪽에 뭔가 군사적 긴장 상태가 반드시 필요한 건 틀림없죠.
음.
그래서 신나토, 그러니까 동아시아 나토를 만들겠다는 게 그거겠죠.
네.
그런데 역사적으로 보면 그렇게 해서 전쟁 비슷한 상황이 벌어졌을 때 누가 죽어야 되느냐? 반드시 동아시아는 한반도에 사는 사람이 죽어줘야 되는 거예요. 러일 전쟁이 러시아와 일본이 전쟁을 해도 싸움은 한반도에 있어서 한반도 민간이 죽습니다.
음.
중일 전쟁이 벌어져도 한반도에서 벌어집니다.
음.
미국과 공산 중국, 중공의 싸움이 벌어져도 한반도에서 한국 사람 200만 명이 죽습니다. 그래서 자 보세요. 내일이라도 바로 전쟁이 일어날 것 같아서 오후가 되면 갑자기 사이렌이 울려고 사람들은 방공호 대피를 해야 되고 또 이 전국적으로 옛날 평화의 댐 짓듯이 이 군사 도발에 막기 위한 시설물을 어마어마하게 지어나가는 일을 계속 벌이고 등등, 그리고 그거에 대한 반감이 있을까 봐 그걸 제어하기 위해서 아예 선거 자체를 없애버리는 것, 계엄령을 선포하고 계엄령 선포의 명분이야 뭐 얼마든지 만들겠죠. 이런 식이라면 지금 집권 세력 좋고 일본 좋고 미국 좋은 구도가 만들어진다. 그래서 영구 집권이 가능해진다. 이 그림을 상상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이건 아이, 그
아우.
상상이 너무 가는 거
그래서
너무 너무
아닌가요?
예. 너무, 너무 끔찍하다.
커.
친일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일본을 좋아하고 역사적으로 일본의 입장을 대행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흔히 극우 보수 세력이라고 하는 층들이 영구 집권을 하기 위해서 평소에 늘 하던 그 탄식의 내용물이 그거라 이거예요.
음.
첫째, 그들이 늘 하는 말은 한국에 없는 것들이 너무 많이 돈을 받아가고 임금이 너무 높아지고 이것들이 너무 많이 배운다.
아.
이러니까 자꾸 대가리 쳐두는데 이거 눌러줘야 된다.
음. 아, 노조 노동자.
와, 이런.
예, 이게 서민들,
음. 음.
음.
뭐 의료보험료 싸게 해주는 것도 너무나 분통 터지는 일이다 등등 이게 입에 붙은 얘기들이거든요.
음. 야.
그래서 어쨌든 롤 모델을 하나 찾아볼 수가 있어요.
아, 그런 게 있어요?
예, 그대로 있습니다.
어디요?
바로 필리핀을 모델로 할 수 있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필리핀을.
70년대, 60년대 집권한 필리핀의 마르코스, 페르디난드 마르코스라는 대통령이 있는데 이 사람이 법률가였어요. 변호사였었어요. 근데 어찌어찌어찌해서 이제 대통령이 됐거든요.
음.
그리고 통치를 하는데 당연히 일가가 맨날 빼먹고 난리치니까 국민 저항이 막 많아졌을 거 아니에요. 분명히 이 사람은 민간인이에요. 그런데 72년에 계엄령을 선포를 합니다.
음.
음.
계엄령은 뭐냐? 공산 반군이 뭐 저항을 할지도 모른다예요.
음.
그래갖고 10년 동안 그 피플 파워 민중 시위에 의해서 해외로 쫓겨나기 전까지 10년 동안 통치를 해갖고 그 10년 동안 공식적으로 7만 2천 명이 구금됩니다.
와.
그 대부분은 고문을 당합니다. 고문에 의해서 직접적으로 죽은 사람이 3,200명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 여러 가지 활동 제한을 받은 사람은 숫자로 잡히지 않는 정도입니다. 그때 필리핀은 엄청 부강한 나라였다.
네.
마르코스 재임 때문에 쫄딱 망해갖고 지금까지도 빈곤국이어서 전 세계 청소부를 필리핀 사람들이 합니다.
네.
이런 일이 벌어졌으나 필리핀은 상류층들은 여전히 초호화 부자입니다.
음.
근데 놀라운 일이 있어요. 피플 파워, 민중 저항이 일어나서 이 마르코스 일가들은 다 해외로 쫓겨나거든요. 그런데 그걸 대체한 세력, 우리나라 치면 국힘 있고 민주당이 있으면 민주당이 집권을 했는데 이 민주당이 어떤 사람들이냐? 마르코스네와 똑같은 수준의 대지주의 집안들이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그냥 주거니 받거니 했으나 하나도 변한 게 없는 가운데 마르코스 일가들은 다시 귀환해서 그 마르코스의 부인 이멜다는 다시 상원의원인가 하원의원인가 하여튼 의원이 되고 그 아들 봉봉 마르코스가 집권해서 현직 필리핀의 대통령이에요.
아. 음.
그래서 마르코스 자기 아버지 마르코스 대에 이뤄졌던 모든 나쁜 행적을 싸그리 지우고 있습니다.
음.
보도도 못하게 하고 다큐멘터리도 못하게 해요. 다시 말해서 어떤 악행을 저질러도 잘하면 이건 유지가 된다.
네.
이 사례가 있는데 그러니까 일본의 협조를 얻기 위해서 한국의 이제 첨단 산업 분야의 이권을 일본에 대거 넘겨준다든지 뭔가 해서 일본도 득이 있으니까 하겠지. 대신에 남북 간의 전쟁 긴장 상태가 유지가 되면 보수 세력은 계속 집권한다. 일본은 한반도가 대한민국이 경쟁적 관계에 있었던 산업의 주요 부분을 대부분 흡수하면서 한반도 긴장이라는 게 일본에게는 또 전쟁 특수의 가능성을 열어준다. 미국은 이 중국 견제를 위해서는 동아시아에서 항상 전쟁 발발 상황, 언제라도 전쟁이 벌어질 수 있는 작은 교전이나 도발이 끊임없이 벌어진 사태를 대단히 반긴다. 이 상황 속으로 우리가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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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중이고 그 증거는 이 무수한 친일 분자들의 국가 요직 등용이다.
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겁니다.
네.